이 시간 우리 함께 드리는 성탄절 기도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든 이에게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받은 복이 많으나 감사의 제목을 잃어버린 채 불평하며 슬픔 가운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금 확신과 감사에 넘치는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주께서 세상의 빛으로 생명으로 오셨으니 흑암에 빠져 방황하는 영혼들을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주의 절대 명령을 받들어 죄의 길에서 맴도는 영혼들에게 성탄의 깊은 뜻을 알리도록 다시 한번 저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성탄의 기쁨을 노래하는 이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만유의 주재이신 주님께 온전한 소망을 두게 하시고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낮은 곳으로 임하셔서 평화를 주시려고 세우신 교회가 이 성탄절을 계기로 죄 가운데 고통받는 내 가족, 내 이웃, 내 동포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리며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리도록 책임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가난과 질병과 외로움으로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며 사랑의 수고를 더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코로나 재난과 인구 감소, 취업난, 관계 단절 등 국가의 재앙을 잘 극복하게 하옵시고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며 주신 복을 나누며 평화롭게 이 땅에서 살게 하옵소서. 성탄절을 맞이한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